너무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보다 훨씬 더 극한 상황에서 불안을 이겨낸 한 사람의 이야기를 전하려 합니다. 빅터 프랭클. 그는 정신과 의사였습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나치에 의해 아우슈비츠 수용소로 끌려갔죠. 그곳에서 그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. 아내도, 부모님도, 모든 재산도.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오늘 마지막 날일지도 모른다는 공포. 손은 떨리고 심장은 두근거리고 숨조차 제대로 쉬어지지 않았습니다. 굶주림과 추위, 언제 죽을지 모르는 불안. 우리가 느끼는 경제적 불안보다 몇천 배는 더 큰 공포였습니다. 그런데 그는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. 나치는 그의 몸을 가둘 수 있었지만 그의 마음까지는 가둘 수 없다는 것을. 그는 수용소 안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위로했습니다. 자신의 빵을 나눠주고 절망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이야기했습니다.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인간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아갈 수 있어도 단 한 가지만은 빼앗아갈 수 없다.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자유. 프랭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. 진정한 자유란 무엇인가? 그것은 상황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이 바뀌는